안녕하세요. 설날이에요. 이번에 출시된 카인 이백 레벨을 스카니아 기준 천삼백 등으로 달성했습니다. 선착순 이백 레벨 이벤트로 받은 다이어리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필요하신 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카인, 성능은 과연 어떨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죠. 카인은 많은 범위 스킬들을 보유하고 있어 사냥에서 꽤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Grappling Wire 스킬은 Rope Connect 뺨칠 정도의 엄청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카인의 사냥 skill set을 소개드리면 이백 레벨이 돼서 오 차 스킬을 배우기 전에는 Strike Arrow, Possession, Scattering Shot, Shaft Break, Falling Dust, Poison Needle, Chasing Shot, Sneaky Sniping을 사용합니다. Shaft Break의 경우 캐릭터가 다굴 맞아 죽을 수 있어서 공간의 경계에서는 빼줘야 합니다. 이백 레벨 이후 오 차를 배우게 되면 살짝만 손봐주시면 됩니다. Scattering Shot, Falling Dust, Shaft Break를 빼주고 이 자리에 Grip of Agony, Dragon Burst, Fatal Blitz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카인은 Grappling Wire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사냥 시에 엄청난 넘사벽 이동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대각선으로 이동하면서 바닥을 쓸고 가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떨어져 있는 메소를 모두 먹습니다. 덕분에 사냥에까지 어느 정도 영향을 주어서 어디가서 사냥으로 꿀릴 일은 없습니다. 매획 삼 퍼센트로 잿바람 순경 사냥터에서 삼십 분 사냥을 한 결과 메소는 사백구십만 메소를 벌었습니다. 그렇다면 Rope Connect 등의 이동기를 장착하지 않은 다른 직업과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요? 전 신직업이었던 미하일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사냥한 결과 미하일은 사백삼십만 메소를 먹었습니다. 카인과 비교를 해보면 육십만 메소 차이이고 한 시간으로 환산하면 백이십만 메소의 차이입니다. 더 높은 사냥터로 가거나 메소 획득량 수치가 오른다면 더 큰 폭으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백 레벨이 되면 보통 사냥 시에 Rope Connect 스킬을 제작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카인은 Rope Connect 사용이 필요 없고 대각선으로 메소를 먹으면서 이동하며 Rope Connect보다 더 빠르게 이동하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카인의 보스 스킬 세팅은 이렇습니다. 카인의 코어 강화는 유튜버 잔망고님의 연구 결과 삼중이코보다는 이중이코가 좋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코어 강화를 하는 스킬은 이렇게 세 가지 스킬입니다. 카인의 딜 구조는 Possession 사용 후 발현 Scattering Shot을 사용하여 발현 stack을 쌓고 처형 스킬들로 stack을 소모시켜 추가타를 발생시키는 방식입니다. 발현 Scattering Shot 스킬 한 번으로 발현 육 stack을 쌓을 수 있습니다. 발현 stack이 거의 소모되었을 때만 Possession, 발현 Scattering Shot으로 stack을 쌓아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발현 stack을 처형 스킬로 소모시키면서 추가타를 발생시킵니다.
카인의 딜 사이클은 Thanatos Descent, Grip of Agony Sneaky Sniping, 발현 처형 Sneaky Sniping, Dragon Burst, Fatal Blitz, 발현 Scattering Shot Strike Arrow, 처형 Chain Sickle, 처형 Poison Needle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순서대로 사용을 해주면 되고 Thanatos Descent는 지속시간이 끝나기 전에 스킬을 한 번 더 눌러줘야 합니다. 한 번 더 사용하지 않으면 극대기가 증발하기 때문에 buff창을 보면서 남은 시간이 일에서 이 초 남았을 때 재사용해줍니다. 카인의 스킬 중 발현 처형 Sneaky Sniping 스킬은 조금 독특한 메커니즘이 적용되는데 발현과 처형이 거의 동시에 적용되지만 처형이 더 먼저 적용되어서 추가타가 먼저 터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발현 stack이 없는 적에게 발현 처형 Sneaky Sniping 사용 시 발현 stack은 영 stack에서 일 stack이 되고 stack 소모 추가타는 터지지 않습니다. 반면에 발현 stack을 쌓고 발현 처형 Sneaky Sniping 사용 시 발현 stack은 처형과 거의 동시에 쌓이기에 그대로지만 Death Blessing 추가타는 터진 것으로 보아 발현보다 처형이 먼저 적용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잔망고님의 부계정 카인 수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카인은 극대기 네 개를 전부 사용해도 기본 스킬인 Strike Arrow가 상당히 좋은 스킬이어서 현자 타임 구간이 없습니다. 과연 카인의 삼 분 타수는 몇 타가 나올까요? 타격 개수를 모두 더해보니 만 구천구백팔십사 타가 나오네요. 이 영상에서는 Tearing Knife 스킬을 사용하셨지만 추후에 Tearing Knife는 빼셨다고 하십니다. 이유는 사거리가 짧아서 실전에서 사용이 어렵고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타수가 비슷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잔 실수 없이 완벽하게 사이클을 돌릴 시 타수가 이만 타가 넘었다고도 말씀해주셨습니다. 카인의 타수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하기 위해서 아크메세 유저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컨트롤하는 사람에 따라서 타수 차이가 있으므로 대략적으로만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보스 일 tier 아크와 극딜 한정 영 tier 메세, 그리고 제 본캐 프리와 타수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제 본캐인 플레이미자드입니다. 이번에 타수를 상향받아서 만 구천육백육십팔 타가 나왔습니다. 뻥타수가 삼백 타 정도 있긴 하지만요. 움직이거나 몸집이 작은 보스에게는 불리하지만 이제 좀 사랑구실은 할 수 있겠군요. 이번엔 디피엠이 이 조가 나오는 극딜기 한정 영 tier 직업 메르세데스입니다. 극딜기 지속시간이 끝나면 약간의 현자 타임을 갖게 되어서 clear 시간이 짧을수록 좋은 메르세데스입니다. 타수는 계산해보니 이만 사천팔십이 타가 나오는군요. 극딜기의 타수가 워낙 많아서 그런가 보네요. 다음으로는 현재 보스 일 tier 아크입니다. 컨트롤 하시는 분에 따라서 타수 차이가 좀 난다고 합니다. 타수는 전부 계산해보니 이만 구백십이 타가 나왔네요. 이만 타가 훨씬 넘습니다. 역시 일 tier 직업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주네요.
내세에 아크의 타수가 많아서 카인의 타수가 적어 보이지만 카인의 타수도 많은 편에 속합니다. 추후에 더 좋은 딜 사이클이 연구될 수도 있고요. 많은 분들이 고민했던 하이퍼 패시브는 Breath Shooter 삼 종, 처형 Reinforce, Dragonfang 보스킬러로 어느정도 정해졌습니다. Dragonfang을 찍는 이유는 상위 보스에서는 딜 넣을 틈이 많이 없어서 직접 때려야 하는 처형 스킬보다 알아서 때려주는 타수 많은 Dragonfang에 투자를 해줍니다. 카인이 타수가 많고 맥댐 보기가 어려워서 하이퍼스탯은 최종딜 추가타 울댐, 고공 최대댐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신직업 카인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파헤쳐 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신직업 카인 캐릭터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기대하며 지켜봐야겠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꾸벅.